안녕하세요. 돈 버는 ETF 이야기하는 ETF 읽는 시간의 희찬입니다. 오늘은 향후 10년 동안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ETF 하나를 소개하려 하는데요. 그건 바로 거대한 파도인 인도에 올라탈 수 있는 ETF를 소개하려 합니다. 인도는 최근에 굉장히 핫한 나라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 제2의 중국이라 불릴 정도로 매우 높은 성장성을 가진 이 인도에 투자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바이든은 인도 모디 총리를 만나 인도는 미국과 가장 중요한 파트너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새로운 협력 관계를 맺었고, 애플의 CEO인 팀쿡 같은 경우는 인도의 투자를 3배로 늘릴 것이라 발표를 했습니다. 애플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마이크로칩이 인도 시장에 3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할 것이라 발표를 했고, 글로벌 기업뿐만 아니라 국내 대표 기업인 삼성도 인도 투자를 늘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현대차 또한 인도에다가 3조 2천억 원 가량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이 인도에 엄청난 투자를 하는 만큼 인도 시장은 높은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인도 시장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 첫 번째가 인도의 환상적인 인구 구조예요. 화면의 표를 보면 중국과 인도의 연령대별 인구 구조를 보여주는데, 인도의 연령대별 인구 구조는 정말 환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노동을 할 수 있는 젊은 층의 인구는 굉장히 많고, 반대로 노년층의 인구는 매우 적죠. 또한 인도는 글로벌 GDP 순위로 5위를 차지하고 있고, 인도의 GDP 성장 속도는 영국을 빠르게 넘을 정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세계적인 대기업의 CEO들도 대부분 인도계 출신이고, 현재 영국의 리시 수낵 총리와 미국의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도 인도계 출신으로 유명합니다. 다시 말해 인도에는요, 매우 뛰어난 인재들도 다수 존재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도의 군사력 순위는 무려 4위를 차지할 정도로 매우 강력한 군사력도 갖추고 있어요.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인도 시장이 매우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고성장 기대가 높은 인도에 투자할 수 있는 ETF 하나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그 ETF는 바로 INDA ETF예요. INDA ETF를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자산운용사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에서 운용을 하고 있고, 상장일은 2012년, 운용보수는 0.64%, 자산 규모는 원화로 6조 3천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고, 배당 수익률은 0.19%, 추종지수는 MSCI 인디아 지수를 추종하고 있고, 투자 종목 수는 115개로 인도의 우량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INDA ETF는 자산운용사와 자산 규모가 매우 우량하고 상장일도 짧지 않아서 인도 시장에 투자하기 매우 적합한 ETF이긴 하지만 운용보수가 0.64%로 너무 높다는 최대 단점이 있어요. 그러나 인도라는 국가의 성장성은 0.64%의 보수 때문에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쉽다는 점이 더 클 것 같습니다. 기회비용으로 따진다면 보수를 포기하고 INDA ETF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다만 이것만 갖고 이 ETF를 판단하기에는 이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상위 기업을 살펴보면은 릴라이언스 기업이 9.58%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릴라이언스는 본래 에너지와 석유, 화학 사업을 시작했지만 현재는 통신 사업으로 확장해서 인도의 통신 시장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 두 번째는 ICICI 은행으로 6.04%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인도 내 최대 은행 기업이죠. 본래 빠르게 발전하는 신흥국 같은 경우는 금융시장의 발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에 따라서 세 번째로 비중이 큰 Housing Development Finance 기업이 5.97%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모기지 대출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다음 인포시스는 글로벌 IT 기업이고, 타타 컨설턴시 기업은 정보기술, 금융, 소비재, 제조, 항공, 우주 등 다양한 사업을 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이렇게 해서 INDA ETF의 상위 10개 기업의 비중은 대략 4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말은 즉 상위 10개 기업의 흐름이 매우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어서 섹터별 비중을 살펴보면은 금융 섹터의 비중이 27%로 굉장히 높은데, 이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래 빠른 성장을 하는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금융 섹터의 비중과 성장이 매우 높습니다. 아무래도 성장이라는 것은 결국 돈과 연결이 되어 있고, 이 돈이라는 것은 또다시 금융과 연결되기 때문에 금융 섹터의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금융 섹터에 이어서 기술 섹터와 에너지 섹터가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투자 상위 기업과 섹터별 비중을 살펴보면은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 경기 회복 기대감과 고성장 기대가 있을 때는 좋은 모습을 보이는 ETF겠지만, 반대로 경기 둔화와 침체와 같은 저성장 기대가 높은 시기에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신흥국이란 특징 때문에 더더욱 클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글로벌 시장과 인도 시장의 하락폭을 비교해보면 파란 색깔 그래프는 VT ETF로 글로벌 시장에다 투자하는 ETF이고, 빨간 색깔은 INDA ETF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인도 ETF의 하락폭이 매우 큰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하락폭이 크다는 것은 반대로 상승률은 크다는 뜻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두 시장의 과거 수익률을 보면은 과거 수익률 또한 글로벌 주식에 투자한 것보다 현저히 낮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10년 연평균 수익률을 살펴보면은 글로벌에 투자할 수 있는 VT ETF는 8.95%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INDA ETF는 7.8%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락폭과 과거의 모습을 본다면은 인도 투자는 굉장히 매력이 없는 투자예요. 하지만 우리가 인도 시장에 투자하려는 이유는 과거의 모습이 아닌 향후 미래의 높은 성장을 보고 투자하는 목적이 크기 때문에 미래의 인도가 높은 성장을 보일 것이라 기대한다면 INDA ETF는 충분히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국내에도 인도에 투자할 수 있는 ETF가 레버리지를 제외하면 3개 정도 있는데, 상장일이 가장 오래됐고 자산 규모가 큰 ETF는 코세프인도니프티50 ETF입니다. 그러나 이 ETF 같은 경우에는 총 보수가 0.29%로 다소 높게 측정이 되어 있는데, 이를 보완해주는 것 마냥 최근에 코덱스와 타이거에서 같은 ETF를 상장시켰어요.
두 ETF는 코세프 인도 ETF보다 자산 규모가 작을 수는 있지만 총 보수가 0.19%로 더욱 저렴하기 때문에 보수적인 측면만 본다면 코덱스와 타이거 인도 ETF가 훨씬 더 유리한 투자가 됩니다. 물론 국내 ETF의 경우에는 기타 비용과 매매 중개 수수료도 함께 봐야 되지만 이를 함께 계산해도 코덱스와 타이거 인도 ETF가 더욱 저렴합니다. 이쯤 되면 미국 상장 인도 ETF가 좋을지 국내 상장 인도 ETF가 좋은지 어느 것에 투자해야 되는 게 더 좋은지 고민에 빠질 수 있는데 여러 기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일단 두 가지 기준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추종지수의 차이예요. 두 ETF의 수익률 차이를 보면은 국내 ETF의 수익률이 훨씬 더 높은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추종지수의 차이 때문인데 인디아 ETF의 경우에는 MSCI가 만든 인도 지수에 투자를 하고 반대로 국내 인도 ETF 같은 경우에는 니프티 50 지수에 투자를 합니다. 두 지수의 구성 방식에 따른 차이도 존재하겠지만 가장 눈에 띄는 건 투자 종목수예요. 인디아 ETF 같은 경우에는 115개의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 국내 인도 ETF는 니프티 50 지수에 투자하기 때문에 인도의 50개 기업에만 투자를 합니다. 즉 국내 인도 ETF가 좀 더 집중적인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수익률이 높게 나온 측면이 있어요. 앞으로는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현재 기준 단순 수익률만 본다면 국내 인도 ETF 투자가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금인데 해외 ETF와 국내 상장 해외 ETF의 세금은 다른 체계를 갖고 있어요. 해외 ETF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의 매매 차익에서 연 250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고 초과 이익분은 22%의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반대로 국내 상장 해외 ETF 같은 경우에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 과표 기준가가 적용이 되면서 15.4% 배당소득세가 적용이 되어 이때 공제 금액은 없습니다. 단순 세율로만 본다면 해외 ETF가 불리해 보이지만 해외 ETF는 250만 원 공제가 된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매매 차익이 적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ETF로 직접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단순히 세율로만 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앞서 국내 상장 해외 ETF의 매매 차익은 배당소득세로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는 곧 금융소득 종합과세 적용이 됩니다. 즉 1년 동안 받는 이자와 배당, 국내 상장 해외 ETF의 매매 차익이 금융소득 종합과세로 적용이 되면서 연 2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높은 세금이 부과돼요. 그렇다면 종합소득세를 많이 내는 고액 연봉자나 혹은 고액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 ETF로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왜냐하면 미국 ETF의 매매 차익은 양도소득세이기 때문에 종합소득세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이죠. 이러한 이유로 인디아 ETF와 국내 인도 ETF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180도 달라지게 돼요. 단순히 수익률만 본다면 국내 상장 ETF가 유리하겠지만 투자자인 우리는 세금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자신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한 뒤 두 ETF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마 세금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울 것 같은데요. 조만간에 ETF 세금 체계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미국 ETF가 유리한지 국내 상장 해외 ETF가 유리한지 비교를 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됐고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